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어느 누구도 만들어보지 않았던 두부전을 맛있게 부쳐보려고 합니다. 이건 넣어갖고 부치면은 눈 깜짝할 사이에 다 없어지거든요. 아마도 앞으로 다른 전은 쳐다보지도 않을 겁니다. 김대석 셰프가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는 두부 한 팩 300g, 오늘의 포인트 콜라비 한 개 300g. 이 콜라비가 두부전에 들어가면은 달짝지근하니 진짜 맛있거든요. 감자전분 종이컵 한 컵 160ml 종이컵입니다. 무게는 90g입니다. 파프리카 반 개, 청양고추 2개, 소금 반 스푼 사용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두부부터 물기를 빼주겠습니다. 물기를 충분히 빼줘야지 질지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숟가락으로 으깨주면 됩니다. 예, 다 됐습니다. 잠시 두겠습니다. 콜라비 한 개 300g입니다. 살짝 옆에 잘라주고요. 이쪽도 잘라주고요. 필러로 깎아주겠습니다. 예, 다 깎았습니다. 콜라비 한 개를 강판에 갈아 보겠습니다. 이 콜라비는 쬐깐해 갖고 믹서기에 갈면은 윙 하고 헛돌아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강판에 가는 겁니다. 근데 전을 많이 부칠 때는 콜라비 한 두세 개는 잘잘하게 썰어 갖고 믹서기에 가는 것이 편하죠. 예, 콜라비 간 거 붓겠습니다. 파프리카 반 개 사용합니다. 잘자르게 썰어 주겠습니다. 청양고추 2개 사용하겠습니다. 예, 청양고추는 이렇게 잘자르게 다져줍니다. 청양고추가 들어가면은 느끼함이 덜합니다. 예, 청양고추를 꼭 넣어주세요. 소금 반 스푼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섞어주면 됩니다. 어느 정도 섞어졌으면은 감자전분 종이컵 한 컵입니다. 90g입니다. 예, 이렇게 천천히 반죽하면 됩니다. 여기는 물도 안 들어가고 계란도 안 들어가지만 맛은 정말 최고입니다. 콜라비가 들어가서 달짝지근하니 진짜 맛있거든요. 요즘 저도 요리 연구하면서 만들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예, 반죽이 이제 다 됐습니다. 예, 바로 부쳐 보겠습니다.
가스불 켜겠습니다. 중불 정도 해놓고요. 네, 팬이 충분히 가열됐을 때 식용유를 적당량 부어줍니다. 본격적으로 부쳐보겠습니다. 이야, 색깔이 이쁘네요. 이야, 때깔 죽여줍니다. 아까침부터 배가 고팠더만 고소함이 코끝을 자극해보네요. 야, 얼른 빨리 부쳐갖고 먹어야 되겠네요. 드디어 맛있는 두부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콜라비가 들어가고 달짝지근하고 입에 짝짝 붙는 두부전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연말연시에 가족분들과 꼭 한번 맛있게 만들어 드십시오. 정말 최고의 맛을 느낄 겁니다. 그리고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